사 년 동안 분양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돈이 모자라답니다. 거래가 안 되는데 결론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 상담 사연은 돈이 부족한데 신축 입주가 다가왔어요. 어떻게 할까요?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상황을 보면요. 연금을 삼백만 원 이상 받고 있는 어, 대학교 교직원의 은퇴자입니다. 사십 년을 근무를 해가지고 연금이 조금 많이 나옵니다. 삼백만 원 이상이면은 뭐 두 사람이 먹고 살기에는 어, 많지는 않지만은 또 그렇다고 부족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현재 일 주택자로 대구 수성구의 범물동에 청구 아파트 사십오 평을 구천만 원에 분양받아서 분양을 이, 이것도 인플레이션을 보면 알 수 있죠. 사십오 평을 구천만 원에 분양받아 삼십 년째 실거주하고 있습니다. 일 주택자로 있던 중 주변 사람들이 부동산 자산을 늘리는 모습을 보고 나도 할 수 있을 때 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이천이십 년도에 어, 사 년, 오 년 전이네요. 대구 중구의 동인동의 힐스테이트 센트럴을 사 점 구억에 분양을 받았습니다. 분양 당시에는 집값이 올라가는 시기라 막연히 잔금을 치룰 때가 되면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으로 지금까지 왔는데 지금 대구는 전세도 매매도 시장이 암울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지금 동인동의 힐스테이트 센트럴 이거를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에 입주가 시작을 하는데 돈이 모자라답니다. 현금이 오천만 원 있고 은행에서 알아보니 연금 덕분에 최대 삼억까지는 주담대를 쓸 수 있다고 하는데 분양을 받고 등기를 치려면 계약금은 이미 오천만 원 냈죠. 그리고 현금 오천만 원이 있고 그럼 일억이 있는 거죠. 주담대를 삼억을 받으면은 이게 분양가가 사억 구천이니까 잔금 치룰 때는 최소한 사억 구천, 오억이 있어야 되겠죠. 취득세 거래비용까지 포함하면은 일억이 부족합니다. 짜내도 안 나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청구 아파트도 범물동의 청구 아파트도 거래가 전혀 없어서 이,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고민거리를 얘기해 주시고 문의한 게 이겁니다. 청구 아파트를 최저가에 삼억 구천에 팔고 지금 최저가가 삼억 구천 정도 되는 모양입니다. 신축 동인동 힐스테이트로 실거주로 입주를 할까요? 아니면은 청구 아파트를 그대로 실거주하고 월세를 놓고 어 조금 무리해서 이주택으로 가져갈까요? 입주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아서 정말 고민이 큽니다. 예, 입주가 보면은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이면요.
어, 두 달 남았네요. 그러면은 입주는 사월부터 시작을 하니까 잔금을 치르는 거는 최소한 두 달 정도 걸리겠죠. 유월까지. 근데 고민이 뭐냐면은 돈이 모자란데 이미 분양을 받았고 이 분양받은 걸로 내가 만약에 포기를 한다고 하면은 마피가 뜰 겁니다. 제가 이제 찾아놨거든요. 이 동인동 요 아파트입니다. 요 아파트인데 여기가 중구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괜찮아요. 예, 수성구 바로 옆에 있는 데입니다. 그리고 중구가 왜 괜찮냐면요. 입주 물량이 많이 나오는 시기가 계속 지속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는 이, 삼 년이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 이, 삼 년이 지나면요, 지역이 좋아질 겁니다. 근데 여기서 아주 좋은 물건은 아닌데 보시면은 뭐 삼십 평 기준으로 예, 마피가 있잖아요. 마피. 마피 오천, 마피 사천. 그러니까는 이, 이거를 지금 판다고 해도 어, 손해를 보는 거예요. 사 년 동안 분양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손해를 보는 거죠. 마피가 떴으니까. 그리고 이거를 안 판다고 하면은 처분을 못해서 법적인 문제가 또 생기겠죠. 그래서 이분은 난감한 거죠. 아, 큰일 났다. 이걸 못 판대. 그렇다고 지금 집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범물동 청구 아파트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가 수성구인데 조금 아쉬운 지역이에요. 수성구가 여기 보면 수성구가 요렇게 되어 있는데 수성구라고 다 비싼 거 아닙니다. 수성구가 있고 수성구 쪽에서 연호지구를 좀 내려오다 보면은 범물동 지산동 쪽이 있잖아요. 요 지역은 사실 가격들이 좀 쌉니다. 많이. 그렇게 비싼 동네가 아닙니다. 보시면은 여기 지산동이라든지 이런 데는 임대주택들도 또 있습니다. 이 영남 아파트, 청구 아파트 요런 아파트가 어 그나마 좋은 아파트고, 요런 신화맨션, 뭐 범물, 태성, 뭐, 뭐 여러 가지가 보이죠. 예, 우방 뭐 보이는데 요 아파트인데 뭐 입지 여건은 괜찮아요. 괜찮은데 지금 가격을 삼억 구천에 판다고 하더라도 제일 싸게 파는 건데 이렇게 해도 손해라고 생각되는 게 뭐냐면은 예전에 얘가 어 오억 구천까지 올라갔으니까 지금 팔기에도 시기적으로 너무 아쉬운 거죠. 대구도 올라가거든요. 수성구 중에서 좋진 않지만은 그래도 인프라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쁘지 않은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고민이 될 겁니다. 아, 나 이거 둘 다 가고 싶은데 둘 다 가져갈 수는 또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이분이 생각한 게, 아, 이거를 그냥 실입주를 힐스테이트를 조금 하는데 청구를 진짜 싸게 팔고 갈까, 아니면은 아 그래도 욕심 나니까는 청구 아파트 그대로 놔두고 월세로 하고 대출을 조금 무리한다는 거는 일금융권이 아닌 것까지 한다는 거겠죠. 이주택으로 가져갈까, 이제 고민입니다. 결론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 우선은 월세로 놓고 청구 가는 것도 아니고요. 청구를 팔고 힐스테이트로 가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청구 아파트를 전세로 놓고 아까 봤던 이 동인동 센트로를 여기로 실입주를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어 지금 돈이 일억이 모자라잖아요. 일억이 모자란데 월세로 하면은 지금 연금들 다 까먹고 손가락 빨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월세로 가서 이자를 충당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자 비용이 삼억 플러스 추가로 더 한다고 하면은 이자 비용이 뭐 이백만 원이 넘어갈 겁니다. 만만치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고 청구를 전세를 놓고 이쪽으로 실거주로 가는 방법이 제일 현명합니다. 그러면은 청구 같은 경우도 거래가 안 되는데 어떻게 뭐 지금 전세를 놓느냐? 전세를 놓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를 필터링을 한번 해보면요. 전세로 필터링을 하고 면적을 얘가 사십 평대니까 사십 평대로 놓고 한번 봅니다. 내가 경쟁하는 아파트들, 내 거보다 더 좋은 물건과 안 좋은 물건 다 포함해서 주변의 전세가가 얼마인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확인을 하면은 건물 청구가 지금 삼억에 나와 있네요. 사십 평대가. 제일 낮은 것도 삼억. 그러면 이거를 전세로 빼야 된다고 했잖아요. 빼서 우리가 신축으로 이제 힐스테이트로 이동을 시켜야 됩니다. 돈 일억을. 그러면은 욕심을 버려야 돼요. 욕심을 첫 번째. 이 삼억을 전세금 삼억으로 놔두면요, 절대 안 팔립니다. 전세가 안 나갑니다. 이거를 이억 오천 이하나 더 낮은 가격으로 해야 돼요. 아니 그러면 손해 아니냐? 손해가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빨리 나가게 해야지 일억을 보존하고 나머지 여유 일억으로 뭐 다른 걸 또 할 수가 있어요. 전세를 이억 오천 미만으로, 진짜 극단적으로는 이억까지 내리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아 일억 더 받을 수 있는 거 손해 아니냐? 아닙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집을요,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으로 삼 년 안에 전세를 한번 맞추고 삼 년 안에 팔면요, 둘 다 비과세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청구 같은 경우는 비과세 전략으로 지금 파는 게 아니라 어려운 시기를 지나간 다음에 파는 전략으로 가야 돼요. 왜냐하면 어, 이 년 뒤면은 대구도 괜찮아질 거거든요. 보시면은 대구 같은 경우는요, 지금 입주 물량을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도가 진짜 최절정이었죠. 이천이십사 년도도 입주 물량이 많죠. 근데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줄어듭니다. 많이 줄어듭니다. 그럼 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정상적인 거래량들이 조금 더 나오고 어, 가격들의 움직임들이 좀 기지개를 필 수 있는, 어, 본격적으로 대구가 기지개를 필 수 있는 부분들은 이천이십오 년도 육 년도라고 보거든요. 이 년 뒤잖아요. 이때를 기다리고 이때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으로 청구를 팔고 어, 가는 전략을 가는 게 제일 좋죠.
그래서 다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 보시면은 힐스테이트로 실입주를 할까요? 예, 실입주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뭐 이제 월세가 아니라 실입주로 하고 주택을 청구도 팔지 말고 전세를 놓고 전세가는 최저가로 아까 삼억이 나와 있는데 이억 오천 미만으로 하면요 나갈 겁니다. 이억에서 이억 오천 미만으로 하고 여기 청구에서 나왔던 전세금을 여기 힐스테이트 센트럴로 이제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한 다음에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으로 어, 이 청구는 이 년 뒤에 파는 걸로. 왜냐하면 물량이 조금 줄어드는 시점이 어, 조금 도래할 거니까 그때에 팔아서 지금보다 조금 더 가격을 비싸게 해서 어, 파는 전략으로. 지금 여기 청구 아파트가 가격이 사억 구천, 비싼 거는 사억 구천, 싼 거는 삼억 구천에 나와 있거든요. 너무 싸잖아요. 억울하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일시적 일가구 비, 비과세를 좀 활용하는 부분으로 좀 가되 전세를 놓고 그 다음에 힐스테이트를 실입주를 하고 청구는 전세로 어, 시세를 주변하고 봐가지고 주변에서 경쟁력이 있는 가격으로 내놓으면은 전세도 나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예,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면요. 청구 아파트와 주변의 적정 시세를 우선 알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삼억은 너무 비싸고 이억 오천 미만, 어, 진짜 극단적으로는 이억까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청구의 전세 자금으로 힐스테이트 잔금을 치르는 겁니다. 돈이 조금 남겠죠. 일억 정도 쓰고 나면은 한 일억에서 일억 오천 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년을 버티고 청구 아파트를 이 년 뒤에 팔아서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요. 은퇴를 했기 때문에 공격적인 자산 증식은 지양하는 게 좋습니다. 어, 저는 투자를 할 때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무조건 자산을 늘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자산을 늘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요. 내가 그 자산을 지키되 은퇴를 했으면요. 현금 흐름과 자산을 균형 있게 가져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은퇴를 하셨기 때문에 그 생애 주기를 고려하지 않고 내가 또 돈이 있다고 이걸 더 투자해가지고 적극적으로 가야지라고 하면요. 어, 사실상 위험한 순간이 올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산을 증식시키고 뭐 이런 부분도 좋지만요. 내 형편이 무엇인지를 알고 자산이 증식시킬 수 있는 어, 상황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파악한 다음에 어, 가는 것들이 좀 어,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